안녕하세요. 도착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난 또 웬 아가씨가 있나 싶었는데.
아직 아침까지 와 이리 빨리 왔어.
예?
와 이리 아침에 일찍 왔어.
아가씨, 아가씨.
아, 8시 반밖에 안 됐는데.
나 진짜 아가씨인 줄 알았어. 김태원 이후에 제일 확실한 캐릭터.
어?
거기에 등장하면 이제 안 돼.
어?
커피 드세요?
<laughs> 큰일
아니.
안 먹어요?
났다. 뒷모습만 보고 짜자자 따라다니다 하면 큰일 났다.
커피 안 마셔?
예? 아니, 커피 안 먹어요.
왜 몸에 안 좋았어?
아니, 그냥 안 마셔요.
그냥.
오래 살라고.
예.
아침에 몇 시에 왔는데 이리 일찍 와.
원래 차가 이 차밖에 없어요.